혹시 요즘 달리기가 유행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패션 트렌드도 러닝코어라는 말과 함께 관련 스포츠 용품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는데요. 그간 여러가지 무슨 무슨 코어 룩의 달리기 버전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번 트렌드는 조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기존 유니폼과 일상복의 결합 블록코어, 등산복과 일상복의 결합 고프코어, 발레용품과 일상복의 결합 발레코어들은 실제 사용자들이 축구, 등산, 발레라는 행위를 하지 않지만 그 느낌, 그 스타일을 원해서 패션에 결합시킨 형태였는데요. 이번 러닝코어는 누구든지 즐길 수 있고 실제로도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으면서 그 패션이 함께 유행하는 거라 성격이 좀 다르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러닝코어의 중심이 되고 있는 세 브랜드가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는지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최근 가장 뜨거운 브랜드들로요. 세상의 모든 브랜딩 이야기, 오늘 주제는 러닝코어입니다. 취미생활이 생기면 그 활동에 맞는 장비가 필요하죠. 야구를 한다면 야구 배트, 축구를 한다면 축구화처럼요. 그런 것처럼 러닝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릴 때 신을 러닝화가 필요하죠. 그런데 꼭 이런 필수 용품들만 필요할까요? 뭘 해도 예쁘고 멋있게 해야 더 재밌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소개할 브랜드는 이런 취미생활의 기능성과 함께 멋들어짐을 제공하는 브랜드입니다. 새티스파이, 프랑스 파리 기반의 럭셔리 러닝 의류 브랜드입니다. 성능 중심의 기존 브랜드들이 제공하지 못하는 문화적 요소와 개성을 의류에 반영하고자 한 거예요. 시작은 파리의 슈프림 팔라스가 되고자 했어요. 창업자 브라이스 파투시는 열여섯 살부터 비스킷이라는 스케이트보드 용품 브랜드를 런칭하는가 하면 에이프릴 칠십칠이라는 데님 브랜드를 만드는 등 힙한 활동을 주로 했습니다. 그러다 러닝의 매력에 빠지게 되고 만든 브랜드가 바로 새티스파이인데요. 이 브랜드의 핵심은 단순히 성능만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달린다는 행위를 통해 얻는 즐거움과 그 해방감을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행위와 그로 인한 감정, 심신의 조화가 중요하다는 거죠. 달리기 기록보다는 달리면서 오는 만족감과 행복을 중요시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러너들이 그냥 대충 걸친 티셔츠와 반바지를 입고 뛸 때 옷이 쓸리고 휴대폰도 주머니에서 떨어질까봐 걱정돼서 달리는데 집중이 안 된다는 문제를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고강도 나일론 소재로 장거리 러닝에 특화된 코듀라 소재, 방풍 및 방수 기능의 파텍스 소재, 친환경 피스쉘 소재, 피부 쓸림을 최소화한 모스테크 소재 등 다양한 고급 소재를 활용해서 제품을 만들죠. 동시에 정말로 러너들을 위한 이 최상의 환경을 생각하는지 못하는 파트는 아예 외부와 협력합니다. 신발 부문을 전문으로 다루지 않는 새티스파이는 샌들 제품을 다루고 싶을 땐 크록스와 협업하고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러닝인 트레일 러닝화를 위해서는 전문 브랜드 노다와 콜라보했죠. 그리고 로드 러닝화 부문에서는 오늘 러닝코어의 두 번째 브랜드인 호카와 함께하며 최고만을 다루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호카, 세계 최고 수준의 러닝화를 판매하는 브랜드입니다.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죠. 나이키를 위협하네 어쩌네 말이 많은데요. 로고부터 보자면 O에 그려져 있는 무늬가 날고 있는 새 모양으로 나는 듯한 편안함을 선사하겠다는 뜻이라고 해요. 브랜드 이름은 원래 호카 오네오네로 뉴질랜드 원주민 마오리족 언어로 지구 위를 날다 라는 뜻이라고 하고요. 줄여서 호카로 알려진 이 브랜드는 이천구 년 프랑스의 앙시에서 니콜라스 메르무드와 장뤽 디아르에 의해 설립됐어요. 이 둘은 트레일 러닝을 즐기는 애호가였는데요. 트레일 러닝은 아무래도 무릎이나 발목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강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줄 신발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더 나은 cushioning과 안전성을 제공하는 신발을 만들고자 한 거예요. 당시 러닝화 시장은 미니멀한 디자인이 주류였지만 호카는 이와 반대로 쿠션감을 극대화시켜서 두꺼운 중창을 특징으로 하는 신발을 개발했고요. 그러니까 호카는 편안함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매장만 봐도요, 평생 모르고 살았던 나의 진짜 발 사이즈를 찾아주는 쓰리디 발 스캐너 시스템이 있어서 나에게 딱 맞는 신발을 찾을 수 있게 해주고, 그렇게 신발을 신어봤다 싶으면 이게 진짜 달릴 때도 편한지 알 수 있도록 매장에 비치된 트레드밀을 달려볼 수도 있어요. 구매자 입장에서는 신발 기분 좋게 사놓고 막상 집에 가보니 불편한 일을 방지할 수 있고, 호카 입장에서는 그만큼 편안함에 자신이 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호카는 매장에서 런클럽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이건 룰루레몬과 비슷한 마케팅 전략이기도 한데, 매장을 중심으로 커뮤니티를 형성시켜서 고객들이 브랜드의 판매 바운더리 안에 들어오도록 유도하고 그 커뮤니티 내부에 팬을 만들고요. 그리고 팬들을 중심으로 입소문이 퍼지면서 판매를 여기저기 확장시키는 거예요. 최근 가장 큰 성장을 보인 스포츠웨어 브랜드 룰루레몬과 호카가 둘 다 이런 마케팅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은 꽤나 흥미롭습니다. 온러닝, 러닝코어의 세 번째 브랜드입니다. 어떻게 보면 최근 가장 핫한 브랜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호카나 룰루레몬처럼 커뮤니티를 이용한 마케팅이라고 하기보단 자사 제품 기능성에 초점을 맞춘 경향이 가득한 브랜드죠. 이 로고를 보자면 큐씨라고 오해하는 사람도 많지만 사실 스위치를 on시킨 느낌을 내고자 이 점을 붙였다고 해요. 온러닝은 이천십 년 스위스 취리히에서 시작된 브랜드로 처음엔 온홀딩이란 이름으로 시작됐습니다. 창립자 올리비에 베르나르드에 대한 소개를 빼놓을 수 없겠는데요. 바로 철인 삼 종 경기 선수였어요. 그런데 달리기를 하던 중 아킬레스건 부상을 입게 되고 이 부상 방지에 효과적인 러닝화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데요. 여러 아이디어를 내던 중 신발 밑창에 고무 호스를 잘라 붙이는 모양을 고안하게 됩니다. 올리비에 베르나르드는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당시 자신을 후원해주던 나이키에 찾아갔는데 당연히 거절당하게 됐죠. 괴상하게 생긴 신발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본인이 직접 회사를 차리기로 하는데요. 아이디어는 있으니 이 사업 아이템을 구체화시켜줄 동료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맥킨지 출신의 데이비드 알레만과 캐스퍼 코페티라는 사람들을 만나 회사를 차리게 됩니다. 맥킨지는 세계 최고의 컨설팅 회사로 대기업들이 회사 경영을 맡길 정도로 능력이 정말 확실한 사람들만 모여있는 곳이죠. 현 구글 씨이오, 컬리 씨이오, 리사의 남자친구로 유명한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의 프레데릭 아르노 등 세계를 주름잡는 인물들이 거쳐간 회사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능력 좋은 인물들과 함께 그 호스 잘라 붙인 신발을 만든 건데요. 신발을 신으면 구름 위에 떠있는 기분이라고 해서 그 기술을 클라우드텍이라고 했어요.
온러닝의 기반이 되는 핵심 기술이죠. 그래서 온러닝의 신발들은 밑창에 구멍이 뚫려 있는 모습인 거예요. 그리고 이 밑창이 너무 편해서 신발을 출시하자마자 이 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아웃도어 전시회인 독일 아이에스피오에서 최고의 성과상을 받기도 하고요. 이때부터 주목받기 시작해서 테니스 전설 로저 페더러의 투자를 받기도 했죠. 그런데 이런 온러닝은 타 브랜드와는 사뭇 다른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나 연예인을 내세우는 일반적인 브랜드와는 확실히 다른 전략이죠. 바로 신발 구독제인데요. 사이클론 서비스라고 합니다. 온라인에서만 제공되는 프로그램으로 월 이십구 점 구구 달러, 지금 환율 기준 약 사만 천오백 원을 지불하면 육 개월마다 새로운 신발로 교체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오래된 신발을 회수하고 재활용해서 새로운 신발을 만든다는 건데요. 클라우드 네오라는 모델, 색상은 흰색에 한정된 서비스입니다. 낡은 신발을 반납하고 새 신을 받아가는 거죠. 월 사만 원이면 비싼 것 같긴 한데 재활용한다는 취지도 좋고 런닝화 특성상 쉽게 더러워지기 때문에 은근히 수요층이 있다고도 해요. 그리고 헬스케어, 웰니스, 런닝 이런 쪽에 관심 있는 소비자들은 환경에도 관심 있는 경우가 많아서 더 특별한 느낌을 주고 있다고도 합니다. 확실히 요즘 떠오르는 스타인 이유가 있어 보이죠. 대세들의 마케팅을 보자면 확실히 최근엔 소비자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욕망을 채워주는 브랜딩과 직접 체험하고 즐겨볼 수 있게 하는 마케팅, 그리고 어떠한 가치를 바라봄에 있어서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것까지 정말 다양하게 요즘 시장이 흘러가고 있다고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러닝코어를 이끌고 있는 세 브랜드를 알아봤습니다. 어떠세요? 혹시 런닝에 없던 관심이 생기셨나요? 저는 잘 뛰지도 못하면서 괜한 장비 욕심이 생기는데요. 이러나 저러나 달리기가 건강에 좋다고 하니 이 영상 보셨다면 잠깐 오 분이라도 뛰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건강한 러닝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러닝코어였습니다.